여러분, 제가 여기 한강 왜 왔냐면요, 가로수길에 제가 형욱이 선물을 사러 왔습니다. 제가 말하는 형욱이는요, 까로예요. 유튜버 까로. 자, 네. 네. 와, 여기 완전 철저해요. 파란색 라인에 서 있어야 돼요. 자, 파란색, 파란색.
어떤 일로 방문하셨어요?
저 에어팟 프로 바로 구매하려고 하는데요.
에어팟 프로요?
네.
지금 7시 반쯤에 구매를 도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구매는 일단 했고 내일 보자. 야, 형욱아 생일 축하한다. 벌써 우리가 알고 지낸 지 한 9년이 됐나? 9년 만에 내가 너한테 선물다운 선물을 또 주는구나. 오래 걸렸다, 오래 걸렸어. 내가 경제적으로 좀 어려울 때 너가 진짜 많이 도와줬잖아. 그래서 사실 그때를 잊지 않고 있어. 내가 너한테 이런 선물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돼서 사실 좀 뿌듯하기도 하고, 또 기분도 좀 이상해 아무튼. 야, 형욱아 다시 또 생일 축하한다. 여기 있다. 어제 사서 갖고 왔다. 어제 샀다. 야, 형욱아 생일 축하한다.
아, 고맙다.
어?
고마워, 고마워.
생일 축하한다.
아, 고마워요.
야, 너를 위해서 내가 줄 선물이 있다.
아, 뭐야? 아, 뭔데?
아, 내가 또 9년 동안 또 너에게 도움을 많이 받았으니까, 자, 선물이다.
어? 아, 흥아.
야, 형욱아, 내가 이런 걸 줄 수 있다.
아, 나 진짜 저 이상해, 갑자기. 와, 흥아 진짜 고맙다. 흥아, 왜 그래, 너 갑자기. 어?
왜 그래? 너 왜 그래?
아, 너무 힘들었다, 이거.
<laughs> 아니, 너가 왜 그래, 갑자기?
아, 먼지 많이 들어가네.
아니, 갑자기 내가 지금 빨개질라 그러다 갑자기 너가 그렇게 빨개진 게 내가 당황했잖아. 너는 왜 그래?
와, 너무 너무 힘드네.
아,
아, 눈에 고가 계속 들어가네.
아, 승우아 너무 고맙다.
그래, 아, 너무 옛날 생각나가지고.
아. 야, 우리 많이 올라왔다.
와.
승우아, 우리 많이 올라왔다.
와.
어? 아, 고맙다, 승우아. 아, 우리 옛날에 바닥 청소하고 우리 커피 찌꺼기, 도 그 찌꺼기랑 우리.
과거는 묻어두자. 우리만 알면 되지.
<laughs> 아,
이상하네, 이상하네, 느낌이.
내가 봤을 때.
성장했다. 한번 생일 축하해요.
감사합니다.